네.
요즘에 과잉 정보야.
그 유튜브만 해도 다 알고.
우리도 와가지고. 맞아. 나한테 뭔가 맞춰보라는 식으로 오는 사람들도 꽤 많아.
테스트, 테스트.
나한테 뭐가 어울릴까요? 그래서 자기는 벌써 다 알고 있는 것 마냥.
무서워.
레이어드.
네.
아, 파마가 됐으면 좋겠다.
될까요?
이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. 동그랗게 올라오는 거는 사실 내가 봤을 때 좀 힘들 것 같고, 직선이 아니고 약간 J 같은 느낌이면 한번 도전해 볼 만도 할 것 같은데, 이제 정확한 진단은 머리 자르고 샴푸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네네. 네.
왜 갑자기 레이어드?
아, 저 그 퍼스널 컬러 <laughs> 진짜 받아.
아니, 퍼스널 컬러 받으러 그 양반들은 무슨 헤어스타일까지 다 막 이렇게 해주나 봐.
네.
왜?
근데 저한테는 레이어드 컷이요.
어울리는데?
네.
진짜 희한한 건 걔네들이 얘기하면 하더라고.
맞아요.
근데 우리가 얘기하면 안 해. 왜 안 하는 거야? 심리가 뭘까?
뭔가 비싼 돈 주고 진단을 받는 거니까 그게 정답이라고 믿고 싶은가 봐요.
그럼 우리는 상담만 좀 비싸게 받고 <laughs> 시술 비용 좀 저렴하게 할까? 근데 거기에서 레이어를 해야 된대?
지금 머리도 괜찮고, 전 단발하면 안 되고, 이마가 좁아서 <laughs> 제가 또 여기가 길어서 <laughs> 앞머리를 자르면 안 되고, 물론 잘라도 되지만 베스트적으로 예쁘진 않다. 그래서 레이어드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요즘 또 머리 너무 자라서 조금 자르려고요.
잘하고
한 요만큼?
좀 더 써자.
요만큼? 요만큼?
<laughs> 뭐야, 계속 똑같잖아. 조금만 더 자르자.
네. 네, 이번엔 조금 자르긴 하려고요.
좀 잘라야 될 것 같아.
저 요즘 엄청 길어요.
그래. 이 정도 잘라도 되겠지?
네.
레이어 종류가 되게 많잖아. 뭐 하이 레이어, 뭐 몰라?
음, 잘 몰라요.
근데 걔네들은 그런 것까지 얘기는 안 해줘?
네. 네.
치.
그런 전문적인 이야기는 안 해줘요.
자, 안 해줘? 자, 레이어 종류 되게 많아.
음,
뭐 여기만 있는 레이어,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오는 하이 레이어, 그래서 종류가 엄청 많은데, 너 보내준 사진은 하이 레이어 중에서도 질감 밑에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막 쫙 이렇게 날리는 거야.
음. 아,
질감이 너무 가벼워서 잘못하면 좀 날리거나. 뭐 그렇게 놀래? <laughs> 네가 보냈잖아.
그런 건지 몰랐어요.
네가 보냈잖아.
그런 건지 몰랐어요.
그리고 내가 얘기한 그 요즘에 제니가 하고 나온 레이어는 좀 약간 무게감이 있고 턱?
음. 어, 그게 훨씬 예쁠 것 같은데요?
그치. 제니여서 그런 거 아니고 <laughs> 턱 밑에서 놀더라고.
맞아요. 오,
근데 우리는 약간 무게감이 있으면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, 왜냐면 좀 그렇게 무게감 있는 걸 해놔도 나중에 좀 가볍게 할 수 있거든.
맞아요.
근데 가벼운 건 답이 없어.
음.
그 다음 수습이 조금 어려워. 그래서 좀 무겁게 갔다가 점점 점점 가볍게 가도 되니까 좀 무게감이 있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.
아, 네. 음, 좋아요. 머리 너무 길죠?
시다. 어? 응.
너무 긴 것 같아요.
너무 길어. 너 근데 샵 잘 안 와. <laughs> 그 퍼스널 진단하는 건 난 재능이라고 보거든.
전 재능은 없는 것 같아요. 저 진짜 남한테 관심 없잖아요.
아, 맞아.
제 시간 끝나면 전 진짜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.
야, 근데 그게 자격증 있어?
네, 너무 엄청 비싸요.
자격증을 누가 자격을 주는 거야?
거기서요. 예.
지들이 뭔데?
그래서 저 요즘 패션의 역사 배워요. 샤넬의 시작 이런 거 공부.
그래서 엄청 피곤해 보이는구나.
네.
샤넬 시작 좀 얘기해 줄래?
아우, 저 기억도 안 나요.
<laughs> 나 패션 나도 배우고 싶다 그거는.
머리가 벌써 뭔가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에요. 너무 떨려요.
뭐가 떨리는데?
레이어드 하다 했는데 망할까 봐요.
층을 다 표현을 못 할까 봐 그런 거지. 뭐 레이어 해가지고 지금 다니고 있는 우리 머리가 막 이상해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해도 돼.
또 고데기 저 평소에 하는 것처럼 하면 느낌이 좀 달라지겠죠?
훨씬 풍성해져.
아,
자연모.
색깔 같은 게 잘 어울린대요.
누가?
<laughs>
<laughs> 아이 진짜. 샴푸 해보고 파마 됐으면 좋겠다.
두구두구두. 그리고 또 매직을 또 오래 해가지고 감고 이런 느낌 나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.
저번에 처음에 의도한 대로 살짝만 J컷만 한 거야.
와우! 제니 같나요?
제니 같다. 딴 거 할 거 없고 머리 바짝만 말려주면 돼.
오, 좋아요.
진짜 말리기만 한 거니까 딱 말리기만 해줘.
네. 네.
어때? 너의 퍼스널 레이어드컷 잘 맞는 것 같아?
잘 맞는 것 같아요. 네. 감사합니다.